시험 1시간 반 전에 학교 도착했는데 공부하려고 펼쳤다가 민희진 씨 얼굴만 계속 봄. 기사 보느라. <laughs> 그냥 빨리 시험지 주세요. 공부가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오늘 저의 중간고사 얘기를 좀 해볼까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 나이 30 넘어서 중간고사 보기. <laughs> 중간고사를 왜 봤냐? 중간고사를 왜 보나요? 대학원생은 중간고사가 없는데. 대학원생은 중간고사가 없죠. 하지만 학부 수업을 하나 들어야 한다. 청강 아님 수강. 왜 문제가 있었어요. 바야흐로 때는 2010X년 철학과 학부 수업을 듣던 나, 모 수업을 신청했다가 첫 수업을 듣고 퇴마당하다. 나는 이 수업 못 들어. 런. 그러나 그때는 알지 못했다. 10여 년이 흐른 뒤 그 수업의 중간고사를 보고 있을 거라는 사실을. <laughs> 대학원 무작정 입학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수업을 들어야 함. 그래서 10여 년이 흐른 지금 20대 초반 애들이랑 같이 수업을 <laughs> 듣게 됐다. 그렇게 됐다 얘들아. 그러니까 중요한 수업은 그때그때 들으세요. 근데 뭐 듣기 싫으면 나중에 수습하면 됩니다. 마치 나처럼. 이것이 발단이었어. 사건의 발단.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들으러 갔는데 나보다 열 몇 살이 어린 애들이 막 앉아있어. 당황. MG 안녕? 아, 매트릭스 얘기 나왔잖아요. 와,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매트릭스 얘기했는데 매트릭스 안 보고 모르는 사람이 거의 활활. 교수님 매트릭스 잠시 흥분해서 설명하는데 나만 맨 뒤에서 매트릭스 명대사 뇌까리며 고개 끄덕이고 있었음. Welcome to the real world. 아십니까? 모피어스의 명대사. 매트릭스 1편 1998년. 지금 수업 같이 듣는 애들 20살이라고 치면 2004년? 아무튼 중간고사 기간이 됨. 중간고사 준비를 하기 시작함. 전개. 중간고사를 볼 생각을 하니까 조금 설렘. 내가 마지막으로 중간고사라는 것을 보았던 것이 언 N년 전. 여러분, 살면서 30 넘어서 중간고사 것을 볼 일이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니까 드랍 그냥 하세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경험. <laughs> 쭉 앉아가지고 시험 문제를 받은 뒤에 갱지에 답을 막 쓰는 그런 경험. 제출하면서 서로 순서를 재는, 이제 조금 귀찮기는 했습니다. 그 문제가 있었어. 이게 그 대학원 수업은 매주 살뚱살뚱 개처럼 공부하면서 듣는데 학부 수업을 들으니까 약간 마음도 학부생이 됨. 그 어떤 고등학교에 돌아간 마음. 보너스 스테이지랄까? B만 받자는 마인드. 분명히 대학원 수업에서는 학기 초에 필요한 책을 20, 30만 원 어치까지도 사서 미리 읽어보고 매주 꼼꼼히 읽고 괴로워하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글 쓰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학부 수업? 교과서 누가 사나요? 근데 난 삼. 대학원 관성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읽음. 근데 학부생 애들 보니까 아무도 안 읽는 것 같음. 첫 주에는 분명히 대학원 수업처럼 열심히 들었는데 2주, 3주 흐를수록 학부 <laughs> 수업생의 마인드 장착. 출석 열심히 하고 시험 보고 레포트 쓰면 그래도 C는 안 주시겠지? <laughs> 이런 마음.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이래요. 대학원 수업 개처럼 열심히 듣는데 학부 수업을 들으니까 나에게 회귀물 찍는 마음. 학부 때 <laughs> 그렇게 열심히 A뿔 목표로 하셨다면 이해 못 하시겠지만 저는 아님. <laughs> 회귀물 즐길 기회. 그리고 약간 열심히 하는 애들 보면서 흐뭇해함. 네가 왜? 우리 철학과의 인재들이 무럭무럭 크고 있구나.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랑 토론하는 거 보면서 맨 뒷자리 앉아서 즐거워함. 대학원생이 그런데 끼면 안 돼. 아이들의 꿈을 존중합니다. 절정. 오늘 중간고사 봄. 중간고사 공부는 적당히 했음. 왜냐면 이번 주에 대학원 발제가 있었다. 대학원 발제를 개열심히 준비하고 개열심히 했음. 하얗게 불태우고 나니 재만 남아있었다. 그리고 힘들어서 술 먹음. 술 먹은 제가 공부 잘 할 수 있나요? 근데 내가 술 먹은 죄였음. 그래서 그냥 나를 믿기로 함. 그래서 어제 이제 시험 전날. 시험 전날이 되었는데 공부가 손에 안 잡힘. 나는 이미 이번 주의 지성을 다 썼다. 어디에? 대학원에. 그러니까 대학원에서 이걸 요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나는 대학원에 다 썼단 말이야. 대충 그래도 좀 훑어보고 오늘이 됐는데 시간이 안 감. 그냥 빨리 시험 봤으면 좋겠음. <laughs> 시험 1시간 반 전에 학교 도착했는데 공부하려고 펼쳤다가 민희진 씨 얼굴만 계속 봄. 기사 보느라. <laughs> 그냥 빨리 시험지 주세요. 공부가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시험 직전 한 20분 정도 쭉 훑음. 나의 지성을 믿는다. 아, 어쩔 수 없었어요. 결말. 시험지 받음.
모르는 문제 딱히 없었음. 근데 이제 모르는 게 없는 거랑 자세히 아는 걸 다 쓰는 건 다르다. 근데 여기서 이제 A와 B가 갈리는 지점. 나는 아마도 저 사이 어디에 있을 듯. 근데 이러고 C 받으면 이제 비밀로 할 거임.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다. 이거 20대 대학교 다니는 애들은 모른다. 중간고사 볼 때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30 넘어서 중간고사 볼 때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목이랑 어깨가 개 아파요, 진짜로. 거북목 환자 넘어간다. 시험 보다가 나 잠깐 요가 좀 하면 안 되냐고 하고 싶었음. 어깨가 너무 아파요. 목 뒤쪽 사망. 근데 뭐 졸업만 할 수 있으면 뭐 뭔들 못하겠습니까? 석사 논문 잘 써서 졸업해야지. 졸업할 생각은 없으시죠? 저게 뭔 소리지? 졸업해야죠. 졸업할 생각이 왜 없어? 졸업하려고 <laughs> 입학한 건데. 졸업할 생각이 없으면 논문 고민을 왜 하겠어요? 이제는 뒤돌아갈 수 없어. 제가 지금 3학기거든요? 3학기를 왔다? 뒤돌아갈 수 없어. 그냥 직진밖에 없어, 이제는. 3학기인데 자퇴? 수료? 이제는 뒤돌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쓴 등록금과 시간, 기회비용 여기까지 왔다면 가야 돼. 앞으로 뚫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나에겐 직진밖에 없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요. 제가 기말고사를 봤다 아닙니까? 근데 기말고사를 보는데, 기말고사 지난주 금요일 3일 전이었는데 기말고사를 보는데, 그쵸, 이토준지보다 기말고사가 더 무섭습니다. 원래 대학원 수업은 기말고사를 보지 않아요. 대학원 수업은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왜? 매 수업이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매 수업이 시험이야. 매 수업이 그냥 과제고 평가받는 자리예요. 그냥 나중에 종합시험이 따로 있고요. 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봤냐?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대학원생이 돼가지고 학부생들이랑 20대 초반 애들이랑, 아니 대학원 갈 생각은 있었는데 그게 필수 과목인지 몰랐어요, 제가. 그리고 이제 대체 수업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근데 이제 그때 안 들어가지고 20대 초반 애들이랑 나보다 12살, 13살 뭐 요렇게 어린 애들이랑 <laughs> 앉아가지고 내가 맨 뒤에 앉아가지고, <laughs> 그치? 학부 수업이 아니고 학부형 수업 느낌으로 거기 맨 뒤에 앉아가지고 이제 21, 2살 애들이 하는 걸 뒤에서 지켜보면서, 애들 참 수업 시간에 참 많은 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맨 뒤에서 이렇게 보잖아? 전 맨 뒤에서 이제 되게 필기를 열심히 하면서 수업을 듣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보는데 애들 그 노트북 화면이 이제 뒤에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애들 뭐 하는지. 근데 정말 많은 일을 하더라고요. 정말 수업 시간 동안 많은 일이 벌어져요. 어떤 친구는 이제 과외 준비를 하고, 어떤 친구는 다른 과목 공부를 하고, 어떤 친구는 이제 과제를 하고, 어떤 친구는 나 한 번은 이렇게 수업 듣고 있는데 내 앞에 옆에 대각선에 앉은 남자애가 롤 중계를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 수업 듣다가 자꾸 눈이 <laughs> 쪽으로 가는 거야. 어떻게 되고 있냐? 하면서 이제 아는 얘기하고 있으면 이렇게 쓱 이렇게 내 시야에 너무 잘 보이는 데에서 롤을 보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필기 막 하다가 슬쩍슬쩍 이렇게 뒤에서 <laughs> 계속 누가 이기고 있나? <laughs> 걔는 아마 몰랐을 거예요. 거의 뒤에서 두 번째 자리고 벽 쪽에 앉아있으니까 자기 딴에는 이제 그냥 이렇게 롤 틀어놓고 보고 있는데 내가 그걸 보고 있을 줄 몰랐겠지. 그래서 내가 그 바로 뒤에 앉아가지고 그걸 두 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이렇게 가취봐요 그런 느낌으로. 좀 고마웠어. 틀어줘가지고. 왜냐면 내가 그걸 다 틀면서 볼 순 없으니까 이제 <laughs> TV 틀어놓은 느낌으로 열심히 수업 듣다가 이제 롤 좀 보다가 뭐 이렇게 수업 시간에 정말 많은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laughs> 정말.